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내용은 지난주 메이저 관심주 종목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기관의 최근에 순매수한 종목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5종목입니다. 지난주 9월 1주차입니다. 지난주 9월 2일부터 9월 6일까지 수량 기준으로 현재 코스닥에서 기관에서 순매수 상위 종목을 뽑아봤습니다. 여기서는 예를 들면 뭐 다른 걸 다 배제하고 전반적으로 기술적 분석을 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빨간색 음영이 들어간 종목 같은 경우는 고점이 아니고 어느 정도 try 해볼 수 있는 위치다. 어느 정도 해볼 만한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를 들면 동전주라든지 그런 것도 배제를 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10종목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코스닥 기관에서 가장 많이 산 종목은 바로 서희건설에 되겠습니다. 두 번째 원텍, 그 다음에 CP시스템과 HB테크놀러지, 드림시큐리티, 아가방컴퍼니, 에스에이엠티, 덕산네오룩스 순서이고요. 아홉 번째로 많이 산 종목은 현대무벡스, 이지바이오, 브이티, 그리고 HPSP, 인카금융서비스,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코리아에프티 순서대로 지난주 코스닥 기관이 가장 많이 산 수량 기준으로 15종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서희건설이 되겠습니다. 자, 서희건설을 지난주죠. 9월 2일부터 9월 6일까지 코스닥 기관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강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지금 상승하면서 현재는 신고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현재 일단은 저항대 같은 경우는 1,500원이 1,480원이 있긴 하지만은 현재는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460원, 자, 2차 지지대 같은 경우는 1,430원, 그 다음에 1,400원과 1,350원, 1,300원, 1,250원, 1,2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로 많이 산 종목은 원텍이 되겠습니다. 자, 원텍 같은 경우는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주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주가 위치 보면 여기서 50 신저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머리이고, 최근에 여기서 눌림목 나오는 왼쪽 어깨, 최근 다시 조정 나오는 오른쪽 어깨 나오면서 현재 역헤드앤 숄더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 반등과는 노릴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6,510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7,100원, 7,600원, 8,000원, 8,600원, 자, 7,200원과 7,700원, 10,500원, 11,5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 같은 경우는 동사 같은 경우는 5,500원 구간이 있다. 6,000원과 5,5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세 번째로 많이 산 종목은 CP시스템입니다.
자, CP시스템 같은 경우도 주가 현재 바닥권에 상당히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쌍바닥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기술적 반등과는 노릴 수 있는 위치이고요. 오늘 2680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동사 2700원인데 조금 짧죠? 그래서 3000원과 3300원, 3700원, 4100원, 4500원과 4900원 구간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 같은 경우는 동사는 2500원과 2300원 구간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주의 종목에 현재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고요. CP시스템 다음은 HB테크놀로지입니다. HB테크놀로지 주가 어떻습니까? 상승했다가 지금 조정되어서 대부분 다 반납했다는 거죠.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현재 대략적으로 2100원 정도 되는데 2100원에서 2300원 사이인데 최근에 한 번, 두 번, 세 번째까지 바닥을 하고 그 다음에 급등했습니다. 이번에 다시 그 가격대가 다시 왔다는 거죠. 현재 주가 위치는 자, 3중 바닥 이상이기 때문에 다중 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원화 지지대 같은 경우는 오늘 2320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1차 장대 2600원 그리고 2900원과 3200원, 3500원, 3700원, 4000원 그리고 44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원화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300원, 그 다음에 2200원과 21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HB테크놀로지였고요. 그 다음에는 드림 시큐리티입니다. 자, 드림 시큐리티 어떻습니까? 강하게 현재 반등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머리를 만들고 여기서 왼쪽 어깨, 그 다음에 최근에 눌림목 나서 오른쪽 어깨 만들면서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면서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현재 3115원에 마감했는데 현재 원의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3200원, 그 다음에 3400원, 3600원, 3800원과 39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지지대 같은 경우는 동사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750원, 그 다음에 2500원과 2400원, 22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현재는 역헤드앤숄더가 완성된 상태에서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아가방 컴퍼니입니다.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는 여섯 번째로 코스닥에서 기관이 많이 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주죠. 자, 2.3% 하락하면서 4,030원에 마감했습니다. 현재 구간은 보시게 되면은 현재 구간에서 어떻다? 자, 여기서 머리를 만들고 왼쪽 어깨를 만들고 최근에 조정 보이면서 눌림목 구간에서 현재 기술적 반등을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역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됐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4,030원 기준으로 저항대 같은 경우는 4,500원과 5,100원, 5,600원, 6,000원, 6,400원과 6,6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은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3,800원, 그 다음에 3,500원과 3,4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가방 컴퍼니였고요. 그 다음에 SAMT가 되겠습니다.
자, SAMT 같은 경우는 현재 계속 횡보를 했습니다. 박스권 횡보를 했습니다. 이 박스권 횡보를 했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3,200원에서 3,600원 구간입니다. 3,200원, 3,600원 박스권에 있다가 최근에 underperform, undershooting이 나왔다가 이번에 두 번째 또 undershooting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3,200원대를 최근에 이탈, 박스권 이탈하면서 곧바로 3,200원 이상, 3,300원까지 올라와야만이 다시 박스권을 회귀하는데, 만약 여기서 계속 줄줄 흘러내린다 그러면 상당히 이 박스권으로 다시 하단권 박스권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저항대 같은 경우는 오늘 3,160원에 막았는데요. 1차 저항대 3,300원, 그 다음에 3,600원과 3,800원 구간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3,000원과 2,700원, 2,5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SAMT였고요. 그 다음 종목은 덕산네오룩스입니다. 자, 코스닥에서 기관 여덟 번째로 많이 산 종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1.03% 하락하면서 33,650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현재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52 신저가가 당연히 머리고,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눌림목이 나왔죠. 그리고 왼쪽에도 눌림목이 나왔습니다. 현재 역헤드앤숄더가 완성된 상태에서 현재는 기술적 반등만 노릴 수 있다. 현재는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주가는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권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 현재 33,650원에 마감했는데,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34,000원, 그리고 36,000원, 그리고 38,000원과 40,000원, 42,000원, 45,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30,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30,000원과 29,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많이 산 종목은 현대무벡스입니다. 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도 현재 상당히 바닥권을 상당히 오랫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박스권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되냐면은 2,700원에서 한 2,900원, 3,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2,700원에서 3,000 구간에 상당히 오랫동안 횡보를 했는데 잠깐 언더 슈팅이 나왔다가 다시 바로 회복이 됐죠. 그래서 때문에 2,700원에서 3,000원 구간을 충분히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 그러면 강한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박스권을 지지대로 만드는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3,000원을 돌파하고 지지받으면 그 다음에 매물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3,500원부터 3,400원 구간까지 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기술적 반등 구간 노릴 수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2,850원 구간, 2,840원 구간인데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이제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3,000원, 그다음 3,300원과 3,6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지지대 같은 경우는 2,700원과 2,500원, 2,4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이지바이오입니다.
자, 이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현재 3,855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현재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바닥권에서 머리를 만들고 왼쪽 어깨 만들고 오른쪽 어깨를 만들기 때문에 역헤드앤숄더를 만들고 충분히 기술적 반등과는 노릴 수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3,855원을 마감했는데 1차 저항대는 4,150원, 그 다음에 4,350원, 4,550원, 4,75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3,500원과 3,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지바이오였고요. 그 다음에는 VT입니다. 예전 사명 VT GMP였죠. 화장품 관련된 종목인데 오늘 30,800원에 마감했습니다. 현재 동사 보시면 상당히 박스권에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이죠. 대략적으로 동사의 박스권 같은 경우는 28,000원에서 38,000원. 자, 외우기 쉽네요. 28,000원에서 38,000원 박스권 구간이기 때문에 이 대략적으로 28,000원대 부근이 온다. 그러면 일단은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참고하시고요. 현재 오늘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현재 오늘 30,800원에 마감했는데 1차 저항대 31,000원, 그리고 35,000원과 38,000원 구간이 되겠고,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29,000원과 그 다음에 26,000원, 24,000원, 21,000원, 19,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HPSP입니다. 자, HPSP 반도체 종목들은 전반적으로 좀 최근에 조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떨어지면서 동반 하락했는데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한다는 것은 우리나라에는 호재로 작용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반도체 현재 수출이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동사 오늘 24,550원 먹었는데 현재 동사 주가 있었다. 자, 머리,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만들어 역헤드앤숄더 만들었다가 최근에 다시 눌림목 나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24,550원에 마감했는데 1차 저항대는 25,500원, 그 다음에 28,000원과 34,000원, 그리고 38,000원, 44,000원, 51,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59,000원 구간이 되겠고요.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3,000원, 그리고 22,000원과 20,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HPSP 다음에는 인카금융서비스입니다. 인카금융서비스 같은 경우는 현재 바닥권에서 현재 이렇게 박스권 하단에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4,300원에 마감했는데요. 1차 정도 4,600원, 그리고 4,900원과 5,300원, 6,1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4,200원과 3,700원, 그리고 3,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박스권에 현재 지지받 받는다면 충분히 자, 5,300원을 넘어서 6,100원까지 try 해볼 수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 다음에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입니다.
아주 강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죠. 현재 3중 바닥을 만든 상태에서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인 상태입니다. 현재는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물론 이제 싼 가격대는 아닙니다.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 올라와 있긴 하지만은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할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멀리 보고 투자하신 것보다는 짧게 트레이딩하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고, 오늘 3,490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1차 장대는 3,550원, 그 다음에 4,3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4,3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3,000원, 1차 지지대 3,000원, 그 밑에 2,500원과 2,300원, 2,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15번째 종목이 바로 코리아 FT가 되겠습니다. 현재 상승하고 조정 나왔다 다시 반등하고 있는 상태인데 현재 오늘 5,850원 구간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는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6,400원, 그 다음에 7,000원과 7,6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7,600원부터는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5,300원, 그리고 5,000원과 4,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15종목 말씀드렸습니다. 다 15종목 다 아시죠? 한번 제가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기관의 9월 1주차 순매수 상위 종목 15종목에 대해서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서희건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말한 건 목표가, 두 번째 말한 건 손절가라는 걸 참고하시고요. 가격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희건설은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손절가는 1,400원입니다. 원텍은 8,000원과 5,500원, CP시스템은 3,300원과 2,300원입니다. HB테크놀로지는 2,900원과 2,100원, 드림시큐리티는 3,500원과 2,800원, 아가방컴퍼니는 5,100원과 3,500원, SAMT는 3,600원과 2,800원, 덕산네오룩스는 38,000원과 30,000원권입니다. 현대모벡스는 3,300원과 2,500원, 이지바이오는 4,300원과 3,300원, VT는 35,000원과 26,000원, HPSP는 34,000원과 22,000원, 인카금융서비스는 5,000원과 3,700원, 자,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는 4,300원과 3,000원, 코리아에프티는 7,000원과 5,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메이저 관심주 9월 1주차 메이저 관심주에 대한 종목 분석했습니다. 코스닥 기관에서 현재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